저 빨간 말뚝 좌로 가면 오비요.
아따 최연소 오늘 새로 왔네.
안녕하십니까. 몽골몽골 파크TV 골프입니다. 아, 여기 꼬맹이를 오늘 만났는데, 어디, 어느 소속이에요?
저요? 흥부클럽이요.
어디, 의성?
네? 울진이요.
울진에서 왔어요.
네.
아이고, 축하합니다. 열심히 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봐. 몇 살?
저는 4학년 3반 부구초등학교 다니는 권우현이에요.
아, 그리고 치신 지는 얼마 됐어요?
4개월?
4개월.
네.
아, 그러면 할머니하고 이렇게 왔어요?
아니, 아빠 형도 같이.
아, 다 같이 왔어요.
네.
아, 즐거운 라운딩 부탁해요.
네.
예.
할아버지 만들어봐. 어디로 가면 오비야 나나. 한번 나는 좌측으로 가면 오비래?
좌측으로 가면 오비래.